원장님은 어떻게 구강관리를 하는지 궁금해요.
어, 제 루틴 공개할게요. 아침에 일어나서는 잠들 때 번식한 세균들을 제거해야 해서 양치가 너무 중요합니다. 일어나자마자 식사 전에 양치를 해요. 점심 때는 보통 식사 후 이십 분 내에 양치를 하는데요. 산성의 신 음식을 먹었을 경우에는 삼십 분 후에 양치합니다. 자기 전에는 가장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양치를 다 하고 치실, 치간칫솔로 모든 이 사이사이를 닦은 후에 혀클리너를 사용하고 가글을 합니다. 그리고 삼 개월마다 칫솔을 교체하고요. 육 개월 정도마다 동료 치과에서 스케일링 받습니다.
아, 치과 의사인데도 다른 치과를 가시나 보네요.
당연하죠. 객관적인 검진이 중요하니까요. 제가 제 이 스스로 검진하기 어렵거든요. 그리고 불소 치약 꼭 쓰고 시린 증상 있으면 전용 치약 사용합니다. 어, 결국 기본에 충실한 게 최고예요. 특별한 비법은 없습니다.